무릎에는 다양한 혈자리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중요한 혈자리들을 찾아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독비혈입니다. 독비혈. 독비혈은 무릎을 구부렸을 때 이 바깥쪽 슬개골이 이렇게 있는데 슬개골 아래 바깥쪽 움푹 들어간 부위입니다. 독비는 송아지의 콧뚜레라는 의미가 되는데요. 소의 코에 콧뚜레를 뚫듯이 움푹 패인 곳입니다. 이 자리를 외슬란이라고도 합니다. 바로 이 부위가 독비혈입니다. 외슬란이라고도 하고요. 바깥쪽에 있는 무릎의 눈이라는 의미로 무릎 슬개골 아래 바깥쪽 움푹 들어간 곳입니다. 이렇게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취혈을 하는데 슬관절염의 상용혈입니다. 굉장히 많이 활용하는 자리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면 다시 움푹 패인 곳이 있습니다. 이 부위가 내슬안입니다. 이 부위가 내슬안인데요. 내슬안은 무릎 슬개골 아래 안쪽 움푹 패인 곳입니다. 바깥쪽은 외슬안이고 안쪽은 내슬안이죠. 네, 그렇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내슬안도 무릎 관절염의 상용혈입니다. 그 다음에 학정혈이 있습니다. 학정혈은 무릎이 이렇게 구부린 상태에서 위에 보면 슬개인대 부위가 있는데 그 부위가 바로 학정입니다. 이 자리가 바로 학정혈입니다. 학정혈. 무릎 통증, 퇴행성 관절염, 하지마비, 하지무력에 굉장히 다용하는 혈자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양릉천혈입니다. 양릉천혈은 무릎 슬개골 바깥쪽 아래에 있는데요. 비골두가 있죠. 비골두 바로 앞쪽 움푹 패인 곳, 이곳이 바로 양릉천혈입니다. 양릉천. 양릉천은 근회, 근육이 모여있다는 의미로 근회에 해당되는데 근육 경련의 특혈입니다. 그래 근육병에 굉장히 다용을 하고요. 요각통, 요통의 필수혈입니다. 중풍마비질환, 하지냉통, 쥐가 났을 때, 또 고혈압, 습관성 변비에도 활용하고 자궁출혈이나 대장출혈이 있을 때 지혈작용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족삼리입니다. 족삼리는 외슬안, 이 독비혈에서 자신의 손가락 4개를 붙였을 때 끝나는 부위, 이 부위가 바로 족삼리혈입니다. 족삼리.
이 부위가 바로 족삼리혈인데요. 족삼리는 기운을 아래로 내리는 하기작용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서 만병통치혈에 해당되고요. 배꼽 이상에 나타난 증상은 족삼리, 배꼽 이하의 증상은 수삼리를 이렇게 자침하면 되는데, 자극하면 되는데, 수삼리를 잡아볼까요? 수삼리는 팔을 이렇게 구부렸을 때 끝나는 부위, 이 부위가 바로 곡지혈인데, 곡지혈에서 자신의 손가락 4개를 붙인 거리, 이 부위가 바로 수삼리혈입니다. 수삼리. 이 족삼리는 하지 무력증, 하지 통증, 중풍마비 증상에 많이 활용하고요. 소화기 질환에도 굉장히 다용합니다. 그래서 복통, 소화액 분비 촉진, 소화불량, 복부 창만, 장 운동을 활성화시켜서 변비, 복통, 설사, 구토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족삼리는 주로 뜸을 떠서 자극하면 좋습니다. 참고로 남미혈이 있는데요. 남미혈은 족삼리에서 아래로 2촌입니다. 자신의 손가락 3개를 붙인 거리만큼 떨어진 곳이 바로 이 부위. 이 부위가 바로 남미혈인데요. 남미혈은 지난번에 풍룡을 잡기도 했죠. 족삼리 아래 2촌도 남미혈로 잡기도 하는데, 남미는 충수돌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충수돌기염이 있을 때 이 남미혈을 자극합니다. 그 다음에 음능천입니다. 음능천은 무릎 안쪽 아래쪽이면서 경골과 만나는 부위, 이게 경골두인데요. 경골두 뒤쪽에 움푹 패인 곳, 이 부위가 바로 음능천입니다. 이 부위가 바로 음능천입니다. 음능천은 복부 창만, 복통, 또 새벽에 나타나는 설사, 지난번에 이것을 신호설이나 오경설이라고 설명을 드렸죠. 새벽 설사에 도움이 됩니다. 남성의 경우에는 전립선 질환에 도움이 되는데, 요실금, 소변 분리, 또 소변을 보고 나서 잔뇨감 있을 때도 좋습니다. 여성의 경우에 성교통, 역시 요실금이나 질염, 갱년기 증후군에 좋고요. 또 부인 우라병에도 명혈입니다. 그 다음에 양구혈입니다. 양구혈은 무릎 슬개골 위 바깥쪽 모서리부에서 자신의 손가락 3개를 댔을 때 그 거리만큼 떨어진 곳, 이 부위가 바로 양구혈입니다. 양구혈. 양구혈은 진통, 진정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복통 설사에 다용하고요. 설사의 명혈입니다. 그래서 급성 설사에 이곳에 침을 놓자마자 설사가 멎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변비의 경우에는 이곳을 자극하면 변비가 심해집니다. 기타로 허리나 무릎, 발에 냉증이 있을 때도 좋고 좌골신경통에도 활용합니다. 지금 여기가 양구혈인데요. 옆으로 선을 쭉 그으면 대칭적으로 연결되는 부위, 이곳이 바로 혈해입니다. 혈해. 피의 바다라는 의미인데요. 혈해를 잡는 방법은 손으로 이렇게 무릎을 움켜잡았을 때 엄지손가락이 끝나는 부위, 그 부위를 혈해를 잡기도 합니다. 그쵸? 바로 이 자리가 또 혈해죠. 혈해는 말씀드렸다시피 양구혈과 동일 선상에 위치합니다. 보혈, 보험작용이 강해서 여성의 경우에 생리불순, 냉증, 자궁출혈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진정이나 보습작용도 좋아서 두드러기, 피부 가려움증에도 이 혈해혈을 많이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위중입니다. 위중은 무릎 오금위에 있는데요. 무릎 뒤쪽 정중앙 부위, 이 부위가 바로 요통에 다용하고요. 슬관절염으로 인해서 오금 부위가 당기고 아플 때 이 위중혈을 자극하면 좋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볼까요? 독비혈, 독비혈은 외슬안이라고 합니다. 외슬안. 그러면 반대쪽은 내슬안이 있습니다. 여기가 내슬안이고요. 바깥쪽에 무릎 바깥쪽 아래쪽에 양릉천이 있습니다. 양릉천. 양릉천 앞쪽, 아래쪽에 족삼리가 있고요. 족삼리 또 아래쪽에 남미혈이 있습니다. 남미혈. 그 다음에 이곳이 양릉천인데 반대쪽에 음릉천이 있습니다. 음릉천. 그리고 위쪽으로 쭉 타고 올라가면 곡천이 있고요. 무릎 슬개골 바로 위쪽에 학정이 있습니다. 학정. 그리고 무릎 바깥쪽 위쪽으로는 양구혈이 있고요. 안쪽에는 대칭적으로 혈해혈이 있습니다. 이 부위는 바로 위중혈입니다. 따라서 무릎 주위에 있는 혈자리들을 잘 찾아서 지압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한동하의 지압신공 마칩니다. 감사합니다.